광야에서 먹을 것과 마실 물을 주신 하느님. 얼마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 다다랐습니다. 백성들은 먹을 것이 떨어지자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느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바로 오늘 밤 고기를 얻을 것이고 내일은 너희가 먹을 빵은 많은 빵을 얻을 것이다. 그것으로 너희는 내가 하느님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그날 저녁 메추라기들이 날아와 그들의 천막을 뒤덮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는 마당에 고운 가루가 덮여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게 이것이 무엇이냐고 묻자 모세는 이것은 하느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는 빵입니다. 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그것을 만나라고 불렀는데 맛이 달콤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그들이 가나안 땅에 이를 때까지 사십 년 동안이나 만나를 먹었습니다. 한 번은 이스라엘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을 때입니다. 하느님은 모세에게 네 발을 힘껏 뻗어 바위를 쳐라. 바위에서 물이 쏟아져 나올 것이다. 고 말씀하셔서 시키신 대로 했더니 정말 바위에서 물이 쏟아져 나왔습니다.